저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요, 요한복음과 계시록을 쓴, 그리고 요한 1서, 2서, 3서를 쓴 사도 요한의 복음서를 가장 좋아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었지만 많은 서신서들 중에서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를 저는 가장 좋아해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읽을 때나 로마서를 읽을 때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내 마음 안에서 은혜가 넘치는 충만함을 깨달을 때 저는 저도 모르게 무릎을 꿇고 그 하나님께 기도할 때가 참 많아요. 특히 로마서 7장 21절 이하에 보면요, 나는 이 말씀이 늘 내 마음 안에서 나를 다스려주고 나를 위로해주는 것을 많이 느껴요. 왜냐? 나의 고민을 <laughs> 그야말로 사도 바울이 때문에 나한테 굉장한 위로의 말씀으로 남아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초 속에 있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몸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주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제 법을 섬기노라. 사도 바울은요, 그야말로 하나님이 계신 삼층천까지 갔다 올라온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와 같은 고민과 갈등을 인생 말년에 토해냈다는 것은요, 그만큼 우리네 인생사가 옛자와 이 육신의 몸으로 인해서 육신의 생각에서 벗어나기 어렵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요. 나 역시도요, 바로 얼마 전 그야말로 어떤 한 대상을 놓고요, 그 사람에 대한 미운 생각 때문에 무척 힘들었던 시간이 있었어요.
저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는데 내 마음은 여전히 분냄과 울화로 치밀어 오르는 것을 보면서요. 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실 수밖에 없었구나 하는 것을 매번 깨닫게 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요, 즉 천국은 하나님께서 온전히 다스리는 것을 담고 있어요. 하나님이 온전히 다스리는 것은요, 우리의 뜻과 의지가 완전히 묵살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온전히 다스린다는 것은요, 그게 하나님 절대 의존자들만이 생존할 수 있는 천국이에요. 천국은 꼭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요, 내 심령 안에 그리스도의 영, 영 자체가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이 임하면요, 거기가 곧 천국이에요. 이와 같이 천국이 내 마음 안에 임하면요, 우리의 육적 자아는 자꾸 죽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는 내 안에 남아있는 옛 자아가 중심이 되어 세상적인 잣대로 자꾸 남을 비판하고 험담하고 심판하게 되어 있어요. 저 역시도 얼마 전 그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분냄과 울화 때문에 한참 <laughs> 하나님께 기도를 <laughs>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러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요, 비수가 뭐냐면 말씀이거든요. 그 비수를 들이대면서요, 내 이 속을 후벼 파고 계셔요. 그 비수에 의해서, 다시 말해서 그 말씀에 의해서 내 정체가 이 밖으로 드러날 때 내 마음 안에 있는 또 다른 두 법이 서로 충돌을 일으켜요. 그러한 충돌은요, 육신의 몸을 입은 사람이라면요, 누구나 늘 느끼는 감정이에요. 그러기에 사도 바울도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라. 이와 같이 고백한 것은요, 사망의 몸이 곧 육신의 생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수시로 이러한 고민과 갈등 속에서 나라는 사람의 존재 양상이 낱낱이 폭로될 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앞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함을 인정하고 자기 부인의 자리로 밀려나게 되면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심령에 임하게 돼요.
자기가 부인되고 비워짐으로써 남을 유익하게 살려내는 삶이 바로 천국의 존재 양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맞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내가 어떻게 이러한 실체를 올바로 자각할 수 있었는가, 그것을 깨달아 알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거예요. 오른편 뺨을 때리면 억지로라도 왼편 뺨을 대주고 속으로는 이를 갈며 미워 죽겠을 망정 겉으로는 방긋 웃어주는 그런 훈련을 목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요. 오히려 도저히 안 되는 그런 자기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이러한 죄가 정말 싫습니다. 라고 간절히 토해낼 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가장 기쁘게 생각해 주신다는 이 점이에요. 하늘 보좌에는요, 하나님이 부리는 천천만만의 영들이 우리의 생각 하나하나를요 늘 감찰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좌우의 날성검, 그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교회들은 알아야 해요. 요 며칠간 저 역시도 어떤 그 미운 대상 때문에 매우 힘들었지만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손수 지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요 우리의 믿음은 그야말로 전부 헛것이 되고 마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요 누구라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심령이 가난해야 복이 있다고 했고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했던 거예요. 마태복음 5장 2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니라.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가 죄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은혜만은 꼭 붙들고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고 신앙생활이에요. 그 하나님이 그야말로 어떤 분인가를 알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바로 심령의 가난이라 하는 거예요. 알아가는 그 과정에서 거기에 우리의 죄와 실수가 사용되고 추악함과 모자람이 은혜를 아는데 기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실수를 하지 않는 잘난 인간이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도요 자기의 죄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한 것이에요. 다윗은요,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범하고요, 아이를 낳았지만요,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살았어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 죄를 낱낱이 드러내버리자요, 자신의 실체를 올바로 직시하게 되었고 자각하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도움을 청한 것이 바로 시편 51편이에요. 그래서 시편 51편 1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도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여기서 다윗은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요, 밖으로 드러난 죄들과 그 죄들의 뿌리가 얼마나 깊고 끈질긴 것인지에 대한 죄의 본질을요, 따로 구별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요, 밧세바를 범하고 충신 우리아를 죽인 죄들에 대해서도 매우 가슴 아파했지만요, 그에 앞서 자신의 본질과 속성을 채우고 있는 그 근본적인 죄를 직시하고요, 그것을 더 무서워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 해결해 달라고 부르짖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심령의 가난인 거예요. 거기에 다윗의 범죄가 도구로 사용되고 있었을 뿐이에요. 우리의 죄의 증상들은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에 따른 핑계를 대거나 사과를 하면 얼마든지 해결 방안이 있어요. 실제로 다윗이요, 우리아를 살해한 것이 아니라 암몬 자손의 칼이 우리아를 죽이게 한 것이고요. 밧세바의 목욕 사건도 얼마든지 밧세바의 실수로 몰아붙일 수가 있어요. 아니면 죽을 죄를 지었다고 사과하고요. 거기에 따른 충분한 보상을 해주면 해결의 가능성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의 본질적인 죄에 대한 뿌리 깊은 근본 때문에 힘들어했던 거예요. 그 죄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자기가 도리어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을 알았을 때 괴로웠던 거예요. 사실 그 죄에서 나온 죄들이 모든 사이와 행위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사실요, 하나님은요, 다윗의 범죄를 막아서 하나님 백성 다음에 흠이 가지 않도록 지켜주실 수 있었지만요, 도리어 다윗의 범죄를 용인함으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의 긍휼을 구하도록 만드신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인들은요, 내가 십일조 꼬박 내고 주일 성수 철저히 지키고 봉사, 구제 이런 걸 많이 했다고 그런 걸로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 보시기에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을 깨닫고요. 말씀 안에서 늘 통회 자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간구하는 교회들이 되어야 돼요.